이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인데요. 후방부의 국가인 한국산 무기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비롯해 명품 포탄은 전 세계에서 서로 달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에서 새로운 포탄을 개발해 해외 외신들이 크게 놀라고 있습니다. 한국 토종기업인 풍산에서 개발한 백오십오 밀리미터 램제트 포탄의 시험 발사에 성공하며 최대 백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기록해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이는 세계 세 번째로 강력한 포탄으로 포병의 혁명으로 불리는 램제트 포탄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 포탄은 케이 나인 자주포뿐만 아니라 차륜형 자주포까지 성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미래 기술로 손꼽히는 기술인데 이 때문에 벌써부터 국내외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풍산은 전통적으로 탄약 분야에 막대한 영향을 쏟아왔는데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소구경탄 그리고 해군용 함포탄 등 다양한 탄약을 생산했습니다. 사실 풍산이 램제트 포탄 연구를 본격화하기 훨씬 이전인 이천십오 년 말 일부 방산 관계자들은 K램제트 프로젝트라는 가칭을 붙여 극비리에 실험용 탄체를 여러 번 시험 발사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실험은 국방과학연구소의 협조로 지상에서 추진체 연료의 연소 특성만을 분리 측정하던 단계였는데 당시엔 열역학적 제어 문제와 탄 내부 폭발 위험성이 워낙 높아 실물 스펙에 근접한 시험은 엄두도 못 내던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때 획득한 추진제 안정화 데이터가 훗날 풍산이 램제트 포탄 연구를 대폭 가속화하는 데 결정적인 토대가 되었습니다. 이 사전 실험 데이터로 인해 풍산이 단시간 내 자체 램제트 포탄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포병이 얼마나 강력한지 재조명되었습니다. 러시아군은 막대한 양의 견인포, 자주포 그리고 보유 탄약을 통해 초창기에 우크라이나군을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하루 십만 발 이상의 포탄을 퍼붓는 전술은 얼핏 구식으로 보이지만 상대가 버틸 수 없는 물량 공세가 되기도 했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는 서방에서 지원한 소량의 자주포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 사거리가 길고 정밀도가 높은 하이마스 등으로 러시아 후방을 타격해 큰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드러난 것은 현대전에서도 여전히 포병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사거리와 정밀도가 충돌 없이 함께 확보된다면 적의 후방까지 깊숙이 타격하면서 적군의 지휘체계나 보급로를 마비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자주포는 기동성이 뛰어나 각종 방어수단과 결합해 생존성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는 세계 각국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고 폴란드를 비롯해 여러 나라가 속속 도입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들 국가가 케이 나인 자주포 플러스 램제트 포탄 조합을 갖추게 된다면 재래식 포병의 작전 반경 자체가 비약적으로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폴란드가 러시아 국경 근방에서 작전을 수행한다고 가정하면 이전에는 손이 닿지 않았던 후방 지역보다 적극적으로 압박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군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지전 상황에서 후방의 핵심 표적을 노리거나 해안포를 기습 타격해야 한다면 백 킬로미터급 램제트 포탄은 매우 위협적인 수단이 됩니다. 그래서 풍산은 단순히 대량 생산 방식에서 벗어나 어떻게 하면 더 먼 거리 더 정확하게 타격할 것인가를 고민하며 특수탄 개발로 눈을 돌렸는데요. 고폭탄은 전장에서 여전히 강력하지만 사거리를 극대화하는 탄약 발전의 흐름 속에선 기존 기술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은 로켓 보조 추진탄이나 베이스 블리드탄을 통해 사거리를 늘려왔습니다. 우리나라도 랩탄과 비비탄으로 어느 정도 사거리 증대 효과를 봤습니다. 하지만 램제트 포탄은 이보다 한 단계 더 발전된 기술로 포탄이 비행 중 공기를 흡입해 연소실에 주입해 연료를 태우면서 추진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부분은 이 램제트 방식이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상 구현이 굉장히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포탄 내부에는 폭약이 실려 있는데 여기에는 램제트 엔진이 작동하기 때문에 높은 온도를 발생시켜 내부 안정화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연료가 한꺼번에 연소되면 공중 폭발 위험이 커질 뿐만 아니라 고속으로 압축된 공기가 제대로 제어되지 않으면 턴 궤적이 틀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풍산이 이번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건 이미 상당한 수준의 열역학 제어 기술과 둔감 장약 기술을 확보했다는 뜻이 되는데요. 그리고 한국의 램제트 포탄이 중요한 건 사거리를 백 킬로미터 넘게 늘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일반 탄약으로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사거리를 내는데 램제트 포탄을 적용한다면 지금보다 두 배 이상 늘린 백 킬로미터 권역의 원거리 표적을 타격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상 이제는 전술 지대지 미사일이나 다연장 로켓급으로 사거리가 확장되는 셈이라 포병 운영 개념에 큰 변화를 몰고 올 것으로 전망합니다. 과거에는 미국이 이천이십삼 년 애리조나주 유마 시험장에서 실시한 테스트에서 기존 포탄의 사거리를 크게 뛰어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인 사정거리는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또 노르웨이는 방산기업 남모를 중심으로 최대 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목표로 한 백오십오 밀리미터 램제트 추진 포탄을 개발 중입니다. 노르웨이의 남모는 이미 램제트 포탄을 세계 시장에 알렸고 미국도 차세대 화포 사업을 통해 이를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 날려보내는 실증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독일이나 프랑스 등 포병 분야 강국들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알려졌으니 이 램제트 포탄은 분명 글로벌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풍산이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소식은 한국이 램제트 분야에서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는 아주 긍정적인 소식인데요. 최근 해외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의 성능이 재평가되며 주문이 폭증하고 있는데 그동안 탄약 수출은 크게 활성화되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한국산 포탄의 주가가 올라갔으며 그전엔 케이 나인 자주포를 수출하면서 도입한 국가들이 한국산 포탄을 구매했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국가가 기본 고폭탄은 자국 내에서 생산하려 하고 한국에서 완제품을 대량 구매하는 흐름이 적었습니다. 하지만 램제트 포탄이 상용화되면 이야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왜냐하면 램제트 포탄은 아직 세계적으로도 개발이 쉽지 않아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업체가 우위를 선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풍산 입장에선 이 특수탄을 기반으로 해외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수 있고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한 나라가 사거리 연장과 정밀타격 능력까지 확보하려면 결국 한국의 램제트 포탄 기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이 기술은 포병 외에 다른 분야로도 확장이 가능한데요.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것이 한국형 미티어 미사일입니다. 고체 램제트 엔진이 적용된 미티어 미사일은 종말 단계에서 고속기동이 가능하며 최대 사거리에서도 높은 추력을 유지하기 위해 램제트의 연소 기술이 핵심이 됩니다. 이번 풍산의 램제트 포탄 성과는 곧 고체 연료 엔진 설계 노하우를 쌓았다는 의미이고, 이는 향후 kf 이십일 전투기에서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미사일 등 항공무장 개발까지 연결될 전망입니다. 물론 램제트 포탄 개발이 완전히 끝났다고 보긴 이를 수 있는데요. 풍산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연구개발을 지속하고 전투 배치까지 목표로 삼고 있는데 각종 시험평가와 실전 배치 전 검증 단계를 거쳐야 하는 과제는 남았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사거리 백 킬로미터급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점은 해외 시장에서 상당히 크게 주목할 만한 점입니다. 또한 차륜형 자주포가 향후 개발 완료된다면 이 포탄 역시 호환되도록 해서 기동성과 사거리 모두를 잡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풍산은 이번 시험 발사 이후 내부적으로 램제트 포탄의 추가 성능 개선과 양산 체계 구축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엇보다 국내에서 램제트 기술을 독자 개발했다는 상징성이 크기 때문에 국방부나 방위사업청에서도 적극적 지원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만약 이천이십육 년 전투 배치가 현실화된다면 실제 야전 배치 시점은 예상보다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 램제트 포탄이 케이 나인 자주포에다 개량형인 케이 나인 에이 쓰리나 신규 차륜형 자주포용으로 최적화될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램제트 포탄이 기계적, 화학적 특성이 까다로운 만큼 포신의 내마 모성 강화, 포탑의 구조적 보강 같은 부분도 함께 진행될 텐데 한국은 이미 수많은 자주포를 보유하고 있으므로 이들 플랫폼에 일괄 적용한다면 방대한 전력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해외 시장만 보더라도 호주, 폴란드, 노르웨이 등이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를 구매하거나 운영하기 시작했고 사거리를 늘릴 수 있는 탄종에 대한 갈증이 큰데요. 풍산의 램제트 포탄이 합리적인 단가와 높은 신뢰도를 갖춘다면 향후 세계 시장을 선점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향후 인공지능을 접목해 표적을 자동으로 선별 유도하는 등 정밀도를 더 높이려는 시도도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편 일부 군사 전문가들은 램제트 포탄이 완성 단계에 이르기까지 아직 넘어야 할 기술적 운용적 과제가 남아있다고 지적합니다. 발사 직후 매우 높은 가속도와 열이 발생하는 환경에서 연소실이 안정적으로 작동해야 하고 포신 마모 문제 또한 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몇 안 되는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것은 이미 가장 어려운 문턱을 넘어섰다는 뜻이니 앞으로 남은 부분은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최적화를 해내느냐의 싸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풍산이 주도하고 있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램제트 포탄 사업은 한국 포병 전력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최근 비밀리에 한국국방과학연구소가 kf 이십일 관련 무기체계를 새롭게 출범하면서 kf 이십일에 장착할 사거리 천 킬로미터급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kf 이십일 블록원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이고 앞으로 오 세대를 넘어 육 세대로 진화하기 위해서는 미래형 전장에 걸맞는 무기체계를 새롭게 갖춰야만 하는데요. 초장거리 극초음속 미사일은 육 세대 전투기의 핵심이라 불리는 무기입니다. 미국에서도 차세대 핵심 무기로 꼽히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장거리 극초음속 미사일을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 장착할 것을 계획했지만 아직도 이렇다 할 소식이 없는데요. 만약 우리 한국이 성공한다면 미래 전장의 판도를 뒤집을 만한 역대급 전투기가 개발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개발된 미사일을 kf 이십일 전투기에 장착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미국에서도 성공하지 못한 상황인 만큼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 그동안 전쟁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요소가 바로 기존의 사거리를 뛰어넘는 타격이 가능한 무기였습니다. 미래 전장에서는 사람이 아닌 로봇들이 전장에 참여하면서 점차 사이버전 형태로 변화하게 될 것이라고 예측되는데요. 초소형 드론이나 무인 로봇이 전장에 투입되면 사람의 역할을 대신할 예정이며 기존의 인력들은 본부에서 사거리밖에 보이지 않는 후방으로 미사일을 발사하는 등 지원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진 국가들이 전투기에 탑재가 가능한 미사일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마하의 속도로 날아가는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대기권 밖으로 치솟아 포물선을 그리는 탄도미사일과 달리 대기권에 머물며 낮은 고도로 비행하기 때문에 지상의 레이더로 조기에 탐지하기가 매우 어려운데요. 탐지를 했다고 하더라도 워낙 빠른 속도 탓에 요격이 어려운데 발견 후 미사일을 발사한다고 하더라도 요격 성공률이 급속도로 떨어집니다. 이처럼 미래 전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무기가 바로 극초음속 미사일입니다. 현재까지 한국이 개발하는 KF 이십일 전투기의 미사일은 마하 칠 이상의 속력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으며 사정거리는 천 킬로미터 이상, 여기에 추가 성능 확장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추후 KF 이십일 전투기에 탑재할 최첨단 미사일을 위해 개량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우리 연구진과 개발진은 원한다면 언제든지 사거리 조절이 가능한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연구진은 고품질의 높은 출력을 갖춘 순항 미사일 엔진을 만들어 낼 수 있으며 이를 무기 체계로 충분히 개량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무기와 전투기 엔진 그리고 방산 장비를 만들고 있는 한화그룹을 비롯해 방산기업들이 하나로 뭉치면서 한국형 공군 컨소시엄을 출범했습니다. 이를 통해 각 기업들이 가진 기술력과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훨씬 더 많은 시너지를 가지고 새로운 무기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극초음속 미사일의 개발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극초음속 미사일의 무기화에 있어 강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사정거리와 정확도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에프 삼십오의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을 장착한다는 기사를 내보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투기 몸체가 심한 진동으로 인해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장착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미국의 뛰어난 엔지니어나 연구진들이 생각했던 것과 달리 높은 기술력을 요구해 전투기의 극초음속 미사일 장착 계획이 완벽히 무산된 겁니다. 우리 한국은 미국이 실패한 길을 독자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했는데요. KF 이십일을 장착하기 위해 안정성 확보와 전자전 장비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시켜 높은 출력의 순항 엔진을 사용할 때 안정적인 상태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 한국이 KF 이십일에 극초음속 무기를 장착한다면 전 세계 최초로 등극하게 되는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미래사업부 연구팀장은 연설에 나와 KF 이십일의 우주 관련 계획을 밝히며 한국의 기술력이라면 충분히 가능하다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이날 포럼을 통해 앞으로 국제우주정거장과 관련된 재사용 로켓 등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급성장하고 있는 한국의 KF 이십일이 관련 기술력을 습득한다면 크나큰 관심을 받을 것은 분명해 보였는데요. 한국은 미국의 미사일 사거리 제한을 풀어버린 이후 국내 연구진들의 주도하에 방위 역량을 강화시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국방부의 업무 보고 자료에서 미사일 사거리 지침 종료와 관련해 우리 군 주도의 방위 역량을 보다 강화할 수 있도록 전력체계 등을 보완해 발전시키고 있으며 공중 예상 기반 우주 발사체를 인용할 수 있는 다양한 플랫폼 등을 개발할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공중 기반 우주 발사체는 중형 혹은 대형 항공기에 탑재한 우주 로켓으로 항공기에 실어 상공에서 발사한 뒤 성층권 이상의 공간으로 쏘아 올리는 방식입니다. 지상에서 로켓을 발사하는 것보다 발사 비용이 저렴하고 고정된 위치가 아닌 가변적 위치에서 적시에 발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형은 우주로켓을 하고 있기에 사실상 이것이 미사일인지 로켓인지 정확히 구분하기가 어렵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개발된 공중 탄도미사일은 평소에는 일정한 작전 공역에서 비행하는 전투기에 탑재되어 있다가 긴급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곧바로 타겟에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적국인 북한은 물론 호시탐탐 한국을 노리는 중국과 일본까지 수도 지역을 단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엄청난 규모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사실 케이에프 이십일에 로켓 발사체를 달겠다는 것 자체가 공중 탄도미사일을 탑재하겠다는 것과 같은 이야기이며 이에 따라 적국에게 보복을 가하는 것은 물론 도발을 억제하면서 심리적으로 위축시킬 수 있는 효과를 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까지 대한민국은 공대지 탄도미사일을 기반으로 현무 시리즈 미사일 개발에 성공했으며 함대지, 잠대지, 탄도탄까지 여러 형태로 개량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미 과거에 하나의 미사일을 가지고 다양한 종류의 미사일들을 만들어봤기 때문에 이번 계획도 순탄하게 진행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공중 발사체를 탑재하게 될 전투기를 보유하는 것인데 만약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발하지 않았더라면 에프 십오 또는 에프 삼십오에 탑재되었을 겁니다. 물론 미국의 허가가 떨어져야 가능하기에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데요. 결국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을 완료해 양산을 앞두고 있는 이상 자체적인 전투기 개발 플랫폼을 가지고 있기에 공중 발사체 탑재까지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방부는 미사일이 아닌 우주 로켓이라고 표현한 만큼 일단은 소형 및 초소형 군사용 위성 등을 탑재해 공중에서 발사할 수 있는 로켓 개발에 초점을 둘 것으로 보이지만 안보 상황이 엄중해지면 탑재체 위성이 아닌 탄두를 대신 다룰 수도 있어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을 효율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수단으로 진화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까지 우주 로켓 개발에 진심인 이유는 바로 북한의 도발에 있는데요. 북한의 핵미사일 도발 여부를 정밀 감시하고 유사시 신속히 예방 타격을 가하거나 반격 차원의 강력한 응징을 하기 위한 다목적 카드로 사용하게 됩니다. 국방부가 공중 발사 우주 로켓 플랫폼을 개발해내면 평상시에는 초소형 혹은 소형 정찰 위성 등을 탑재해 저궤도로 띄우게 됩니다. 하지만 유사시 위급 상황에 대비해 로켓 기술을 응용한 공중 탄도 미사일을 개발해 사용할 계획이고 우주 로켓이라고 타이틀만 명시되어 있을 뿐 사실 로켓이 아닌 미사일 강화를 위한 연막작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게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없었다면 불가능한 작전인 만큼 자주국방의 기틀을 마련했기에 이제는 날아오를 일만 남았습니다. 최근 한국 방산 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단연 국산 전투기의 수출인데요. 한국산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을 넘어 세계 시장으로 진출을 눈앞에 두고 있는 만큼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험비행을 진행 중인 조종사들이 직접 등판해 그동안 있었던 의문에 대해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는 곧 케이에프 이십일의 믿음과 자부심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인데요. 오늘은 최초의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순조로운 개발 과정을 밟아 나가는 가운데 수출 가능성과 함께 조종사들이 대답한 타 전투기와의 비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은 단순히 하나의 전투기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항공기술력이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음을 상징하는 중요한 프로젝트인데요. 이천이십육 년 초에 개발이 완료될 것으로 예상되며 그 이후에도 지속적인 업그레이드와 개선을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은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 과정에서 시험비행 조종사의 역할은 매우 필수적이라 할 수 있는데, 시험비행이란 단순히 비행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성능을 분석하는 과정이기 때문인데요. 그들은 고도와 속도, 연료 사용량 등 모든 요소를 실시간으로 점검하고 엔지니어들이 원하는 데이터를 정확히 수집하는 데 주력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을 최적화하고 공군이 실전에 투입할 수 있는 완벽한 전투기를 만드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파이의 공식 채널에 등장해 독자들의 여러 질문에 답하면서 후배 파일럿에 대한 조언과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미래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관심을 많은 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은 바로 에프 십육이나 라팔과 같은 베스트셀러 전투기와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비교라고 하는데, 테스트 비행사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내놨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세계적인 전투기와 비교해도 성능이 밀리지 않으며 향후 개발을 통해 더욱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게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라팔이나 에프 십육 등은 현존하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중에서도 상위권을 달리는 기종인데요. 그러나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현재의 성능만을 고려한 것이 아니라 미래의 전장 환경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항공산업의 발전을 상징하는 기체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성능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기술 발전 가능성에 있는데요. 자세히 말하자면 케이에프 이십일이 현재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분류되지만 개발이 진행될수록 더 높은 세대로 진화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테스트 조종사는 자신이 라팔 전투기를 몰아본 경험이 있기에 케이에프 이십일의 우수성에 대한 증거로 자신의 과거 경험을 들었습니다.
한국과 프랑스는 과거 레드플래그 훈련에 함께 참가했던 경험이 있는데 당시 라팔 전투기는 에프 십오에 비해 작지만 프랑스 공군의 임무를 훌륭히 완수했다고 했는데요. 이를 통해 전투기의 크기나 단순한 성능만으로 우열을 가리기 어렵다는 것을 증명했으며 더 이상 글로벌 시장의 고객이 일반적인 환경에서 라팔을 선택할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더구나 라팔은 수급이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다소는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이십 대를 납품해야 하며 기존 계약 물량 이백이십삼 대의 생산도 적체된 상태인데 현재 다소는 한 달에 다섯 대 이상을 생산해야 기존 계약에 대한 납기를 맞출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국제군사뉴스 채널 디펜스 뉴스가 밝힌 바에 따르면 현재 라팔의 월간 생산 가능 수량은 겨우 한두 대 수준으로 라팔의 공급사 다소의 생산 설비에 큰 문제가 있음을 폭로했는데요. 지금 상황으로는 수개월 안에 한 달 생산량을 세 대로 끌어올리는 것조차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받고 있습니다. 디펜스 뉴스는 다소의 생산 라인에 드라마틱한 변화가 없다면 생산 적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것이라 단언하고 있는데 이러한 생산 속도와 재고 문제 외에도 다소가 해결해야 할 문제는 또 있습니다. 라팔은 이천일 년 실전 배치 이후 벌써 이십 년이 넘은 기체로서 벌써 노후화가 우려되는 기체라는 것인데요. 때문에 처음부터 사 점 오 세대로 시작한 케이에프 이십일과 레이더 등 첨단 기능면에서 떨어진다고 할 수 있는데 실제로 라팔은 초창기 버전에서 에이사 레이더조차 탑재하지 못했으며 후기형 기체들도 에이사 레이더를 탑재한 이후 초기형 기체도 순차적으로 레이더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투기와 레이더 체계가 자주 오류를 일으키고 있어 안정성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에이사 레이더로 교체하는 과정에서만 십 년을 낭비하고 있는데요. 그에 반해 케이에프 이십일은 외형 설계만으로도 스텔스기에 준하는 피탄 면적을 보이는 전략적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투기의 외형 설계는 후속 개량을 진행하더라도 함부로 변경할 수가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적의 레이더에 대한 대처 능력에서 라팔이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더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은 전무한데요. 그러나 프랑스는 라팔을 도입하면 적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을 대폭 낮추는 스텔스 성능을 확보하지 못하는데 대신 강력한 공격력을 확보, 전략적 억제 능력을 얻을 수 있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함재기로도 개발돼 프랑스 해군에서도 쓰이는 라팔은 공대함 능력이 막강하고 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지상표적을 정밀 타격하는 스칼프 공대지 미사일과 미티어 미카 엔지 공대공 미사일 등을 장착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라팔의 이 같은 특성은 케이에프 이십일과 매우 비슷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세대 전투기보다 스텔스 성능이 낮지만 미티어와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등으로 막강한 공격력을 갖출 전망입니다. 프랑스 군사매체 인터내셔널 militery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러시아의 수호이 삼십오, 프랑스의 라팔 그리고 범유럽의 유로파이터와 같은 경쟁자보다 훨씬 앞선 스텔스 기능을 제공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여러 차례 언급했듯 사 점 오 세대기를 넘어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설계 때문인데, 이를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와 오 세대 사이의 전환을 이룰 수 있는 잠재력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다수의 전투기 전문가들이 수호이 오십칠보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더 유능하다고 평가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먼저 주목할 요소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 성능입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한 엔진은 비록 국산화된 엔진은 아니지만 에프 사일사 지 사백 케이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수호이 오십칠에서 사용하는 러시아제 에이엘 사십일 에프 원 터보 팬보다 더 안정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에이엘 사십일 에프 원 터보팬은 단순한 물리적 수치만으로는 에프 사일사 지 사백 케이 엔진보다 더 강한 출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 대신 연료의 효율이 떨어지고 정비 과정에서의 문제를 야기합니다. 게다가 한국에서는 자체적으로 엔진 국산화에 돌입하였으며 엔진의 성능 기준을 에프 사일사 지 사백 케이에 준하도록 설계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 한국산 항공기 엔진을 탑재하도록 안정성에서 세계 정상급 전투기들과 경쟁하기에 조금의 부족함도 없는데요. 게다가 비행기가 아무리 뛰어나도 무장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거나 그 무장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면 전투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항공기의 성능과 무장 조종사의 기량, 그리고 전장의 전략적 상황이 종합적으로 고려되어야 하며 이러한 복합적인 요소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미래 성능 평가에서 중요한 부분으로 작용할 것인데요. 전투기의 생존성은 단순히 기체의 성능뿐만 아니라 여러 방어 장비와 전자전 장비를 얼마나 잘 갖추고 있는지에 따라 결정되는데, 영화 속에서 미사일을 회피하기 위해 사용되는 섬광탄이나 레이더 교란 장치처럼 전투기는 적의 공격을 피하거나 방어하기 위한 다양한 장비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장비들이 많을수록 전투기의 생존성은 높아지고 전장에서의 생존 가능성도 크게 향상되는데요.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러한 방어 장비를 현대화하고 강화하는 방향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는 미래 전장 환경에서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대한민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통해 전투기의 성능뿐만 아니라 종합적인 생존성을 극대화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국산화에 성공한 전투기가 아니라 우리 후세대를 위해 항공강국으로 자리매김하려는 대한민국의 꿈과 노력이 담긴 결과물입니다. 또한 우리 국민들을 우리 손으로 지킬 수 있고 나아가 적들을 공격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인 만큼 더 개량되고 발전한 케이에프 이십일이 세계 시장을 잠식하는 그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